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laughs> 발. 오. <laughs> 머리, 어깨, 무릎. 까먹었어요? <laughs> 음, 잘 먹네.
응?
음, 이건 엄마 밥.
엄마?
음, 이게 지환이 밥. 먹어봐. 음. <laughs> 진짜 잘 먹는다, 지환아. 음, 지환이가 스스로 빼.
응?
음?
응?
음?
응?
음.
응?
엄마 밥? 음, 맞아. 그게 지환이 밥.
아, 응? 응?
음?
아, 응? 응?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옳지. 아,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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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음, 오, 지환이 약도 잘 먹고. 맛있어? 조금 더? 됐다. 지환아. 지환이 읽고 싶은 책 하나 골라왔지? 이제 우리 책 읽고 코 자자.
응.
어? 코 자자. 책 읽고 알았지? <laughs> 엄마 책 읽어줄게. 이제 잘 시간.
아빠?
어, 아빠한테도 안녕 해줘. 빠빠이. <laughs> 지환이, 잘 갔다 와. 알았지? 친구들한테 에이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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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지지. 어, 내려서 손 닦아야겠다. 일로 와. 엄마 일로 갈 거야. 손 탁탁 털고, 그치?
엄마?
응? 왜 멈췄어?
에버.
<laughs> 응?
응? 응? 응?
어디 가세요? 오른쪽, 지안아. 이쪽, 이쪽. 옳지. 오, 똑똑한데. 일로 와, 바지 입자. 그거 내려두고. <gasps> 뜯지 말고요. 일로 와. 어? 바지 입자. 지안이 이거 바지 입을까? 옳지. 일로 와. 이거 주세요. 엄마 주고. 고마워요. 여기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바지 입자. 일로 와. 까꿍. 지안이 없다. <laughs> 어, 어디 갔지? 까꿍. <laughs> 일어서. 지안이 오늘 패션 보여주세요.
응.
싫어? 어, 일어서. 오늘 패션 뭔지 엄마한테 좀 소개 좀 해줘. 일어서서. 일어서. 옳지. 뒤로 조금만 더 가줘. 잘 안 보여. 어. 아니, 뒤도는 게 아니라 앞으로 조금만 더 가줘. 어, 이쪽을 보세요. 헉, 오늘 무슨 패션이에요? 어, 차렷! <laughs> 차렷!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오늘 멍멍이 패션이네. 멍멍가 어딨어, 멍멍. 지안이 옷에 멍멍가 있는 것 같은데? 멍멍 등장. <laughs> 엄마 데리고 왔어? 응. 지안아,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떡진 것 같냐? 뭐 로션, 로션 때문이지? 음, 귀여워. <laughs> 귀여워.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 아이고, 둥글게 둥글게 짱! 둥글게 둥글게 짱! 빙글빙글 돌아가는 우물. <laughs> 어잉? 다쳤네? 어, 노래 꺼졌다, 지원아. 다시 틀어주세요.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괜찮아. 엄마 호해줄게. <laughs> 지환이, 여기 보세요. 지환아,
아야, 엄마,
엄마 봐봐. 웃어주세요. 윙크, 윙크 해줘, 윙크.
아야.
<laughs> 윙크. 오, 노란색 꽃. 어, 꽃 꺾으면 안 돼요. 눈으로, 에이, 눈으로 보세요. 춤춰주세요. 지안아, 엄마 바다사자 노래 틀어줘. 바다사자. 사자인데? 바다사자? 치타네. 맛있어? <laughs> 예, 예, 예. 지안아, 가위 찾아봐. 가위. <gasps> 우와. 그러면 카메라 찾아봐. 카메라. 카메라. 우와.
그러면 파랑새 찾아봐. 파랑새. 파랑새. 어? 그건 다람쥐인데.
여기
그러면 요리사.
다른 낱말을 찾아보자.
요리사.
찾아봐.
맞아. 요리사. 걔는 오리.
다시 해보자. 어항을 찾아봐.
써봐, 지안아. 모자. 지안이가 한번 써봐.
다음 핑크퐁, 다음에 또 핑크퐁과 함께 한글 놀이하자.
어, 예쁜데. <laughs>
아기를 찾아봐.
뒤로 써볼까? 뒤로, 요렇게. 자. 엄마 봐봐. 오, 예뻐요. <laughs> 지안아, 가서 방문 열어줘. 아직, 아직 자는 시간 아니야. 너 잘 거야? 너 잘 거야, 지금? 일곱 시인데? 안 잘 거지? 얼른 가서 방문 열어줘. 너 어디 가? 문 닫으면 안 돼. <laughs> 문 닫으면 안 돼, 지안아. 지안아, 닫으면 안 돼. 아직 자는 시간 아니야. 너 잘 거야? 너 잘 거야, 그러면?
엄마.
지금 잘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